아, 제가 더 멋있다고요? 어허, 그래요. 앞에는 장민호, 뒤에는 산. 어, 그, 고맙습니다. 대답하세요! 자, 난 민트의 남자! 난 민트의 남자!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. 하나뿐이죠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우리 끝쪽도 반갑고요. 뒤쪽도 잘 보이시나요? 예, 안 보인다고요? 예, 에휴, 죄송합니다. 자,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. 드디어 양주의 장민호가 왔습니다. 여러분의 장민호입니다. 여러분, 안 더우세요? <laughs> 괜찮아요? 좋습니다. 자, 비가 내리네, 바람이 부네, 바람 바람이 부네, 차가운 이별에 선명한 엔딩이 점점 더 가까워지네. 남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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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별을 가슴으로 우는 겁니다. 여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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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에 미련이 남겨질까봐. 목소리도 아주 우렁차고 오히려 아 그래도 약간은 이른 낮 공연인데 어, 저의 텐션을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<laughs> 끌어올려 주셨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자, 여러분 잠깐만 저 뒤에 한번 보실래요? 산? 너무 멋있죠? 야, 이렇게 <laughs> 아, 제가 더 멋있다고요? 어허, 그래요. 앞에는 장민호, 뒤에는 산. 어, 그, 고맙습니다.
어이가 없으시겠죠. 험한 말 이해합니다. 가족끼리 오신 분 계신가요? 가족끼리? 가족끼리. 자, 어, 가족끼리 오셨고, 어, 자, 친구끼리 오신 분, 친구끼리. 민호특공대! 자, 아니다. 다 필요 없다. 나는 오로지 나 하나다. 자, 혼자 오신 분! 그래요. 자, 혼자 오신 분들 중간중간에 계시니까 너무 외롭게 놔두지 마시고요. 오늘 끝까지 아, 함께라는 이름으로 좋은 공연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까 누가 저한테 뭘 보여줬는데요. 무슨 말인지 제가 못 봐가지고. 뭐죠? 어떤 내용이죠? 뭐 어떤, 누가 스케치북을 아까 들으셨어요? 뭐, 네, 네, 여러분. 어, 긴급 속보가 들어왔습니다. 어, 제 공연 끝나고 뒤에 공연이 많이 남아있대요. 어디 가지 마시라고. <laughs> 여기 또 대답하세요. 자, 어디 가지 마시고 끝까지 공연 즐겨주세요. 알겠습니다. 뭐, 예. 자, 오늘 이렇게 좋은 날씨에 어, 정말 공기도 좋고 오면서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오늘도 가겠지만 내일이 오겠지만 영전인생 기다려라. 난 민트의 남자, 아니 행복한 남자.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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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정말 행복한 남자. 힘들어서 조금만 쉴게요. 자, 네, 여러분 진짜 괜찮으세요? <laughs> 진짜 괜찮아요? 죄송합니다. 제가 가야 돼요. 죄송합니다. 자, 그래요. 오늘 아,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어, 끝까지 끝까지 뒤에 좋은 공연 많이 남아있다고 하니까요. 아, 즐거운 공연 양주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엠알이 없으니까 라이브 한 곡 할까요?